여러분, 제가 최근에 일이 너무 안 풀려가지고 점을 보러 갔거든요. 진짜 대박이었어. 제가 전집에 간 이유는 직장 문제 때문이었거든요. 근데 딱 오자마자 직장 문제인 것 때문에 온 걸 맞추더라고요. 아, 저는 전집을 많이 가봤기 때문에 어떤 정보를 얘기하지도 않고 반응을 얘기를 안 해요. 일부러. 그런데 제가 전 직장을 월급이 밀려서 그만둔 거를 맞춘 거 있죠? 대박이지 않아요? 또 제가 전 직장에서 되게 힘들었던 일이 있었어요. 믿었던 사람이 배신했던 일이 있었거든요. 그 일을 구체적으로 다 맞추는 거예요. 너무 소름 돋지 않아요? 그리고 대박인 게 옛날에 제가 자영업을 했던 얘기를 한 적이 없거든요. 그런데 자영업을 한 걸 맞추는 거예요. 심지어 그 자영업을 했던 장소가 시장 안쪽이었어요. 그러니까 시장을 쭉 들어가서 입구 쪽에 있는 가게였는데 그 위치까지 맞추는 거예요. 시장 안쪽에 있는데 아니냐. 나 진짜 소름 돋았잖아. 아무튼 진짜 제가 여태까지 수많은 전집을 가봤지만 이렇게 잘 맞추는 거 처음 봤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박인 거는 제가 직장을 구한다고 했지 취업했다는 얘기를 안 했단 말이에요. 십이월에 이동수가 있다고 맞췄습니다.
점집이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